어떤 게 올바른 표현일까요?
곽, 우유곽이라고 썼던 것 같아요. 우유곽은 우유갑이니까.
아니, 우유곽이라고 하는데 원래?
나 일 번 태어나서 한 번도 못 봤는데.
자기소개 간단하게.
중학교 삼 학년입니다.
이제 고이 됐어요.
고등학교 삼 학년입니다.
고이.
고일, 둘 다 고일이에요.
우리말 퀴즈 네 문제를 드릴 건데요. 첫 번째 문제, 다 먹고 남은 우유곽, 우유갑은 분리배출해주세요. 어떤 게 올바른 표현일까요?
일 번.
왜 그렇게 생각하세요?
우유갑이 우유곽을 빨리 말하다가 우유갑이라고 한
곽, 우유곽이라고 썼던 것 같아요. 우유곽은 우유갑이니까. 아니, 일 번?
일 번.
아니, 우유곽이라고 하는데 원래 곽티슈 할 때 곽 쓰니까 일 번 하겠습니다.
갑. 듣기는 그렇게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 일 번.
나 일 번 태어나서 한 번도 못 봤는데.
아, 그래? 그럼 이 번에? 이 번이요.
정답은 이 번이었습니다.
정답은 이 번.
아! 정답은 이 번 우유갑이었습니다.
정답!
우유곽 누구냐?
<laughs> 누구냐?
나와.
이 번. 곽은 뚜껑이 달린 상자나 사각형 용기를 말하고, 갑은 종이로 된 박스 형태.
음.
다음 문제. 가는 날이 장날은 어떤 상황을 의미할까요?
일 번이라고 생각합니다. 가는 날이 쉬는 날이거나 이럴 때 쓰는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.
일 번. 일이 잘 안 풀리면은 막 티비 같은 데서도 아, 가는 날이 장날이네 이러고.
갔어. 갔는데 좋은 일이 생겼어요. 장날이 좋은 일이잖아요. 그러... 아, 근데 또 이거 안 좋을 때 쓸 수도 있단 말이야. 일 번 하겠습니다.
일 번. 놀이동산 가고 싶어서 딱 갔는데 문 닫았으면은 가는 날 장날.
사 번, 사 번.
확실해?
응, 사 번.
일 번.
확실하다며.
나는 페이크 쳤어.
일 번 맞습니다.
정답 일 번.
일 번 정답입니다.
일 번. 뜻하지 않게 엉켜버리는 상황에 쓰는.
지드래곤의 Too Bad라는 노래에서
긴가민가 어딘가리까리
가사에 나오는 아리까리의 뜻과 가장 거리가 먼 단어는 무엇일까요?
사 번 좌지우지. 좌지우지는 뭐 어떤 거에 좌지우지 되다로 기억하고 있습니다.
사 번.
일 번 애매모호는 무슨 뜻이에요?
애매하다.
이 번 알쏭달쏭.
이건지 저건지 잘 모르겠어.
삼 번 긴가민가.
이건지 <laughs> 저건지 잘 아, 여기로 갔다 저기로 갔다 하면 된다.
사 번 좌지우지.
아리까리가 이 생각도 나고 저 생각도 나고 하나를 정하기 어려운 상황에 많이 쓰긴 하거든요. 좌지우지는 왼쪽에 선택지가 있고 오른쪽에 선택지가 있다 보니까 사 번이 좀 아니지 않나?
사 번. 아리까리는 약간 헷갈린다 약간 그런 느낌이고, 좌지우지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.
애매모호지.
아리까리가 무슨 의미야?
아리까리한데?
아리까리한데? 둘 중에 뭔지 모르겠다잖아. 근데 애매모호는 둘 중에 뭔지가 아닐걸?
이 번.
정답 사 번.
뭐지?
정답은 사 번.
정답 사 번.
아, 그죠?
정답은 사 번 좌지우지 맞습니다.
정답. 좌지우지는 여기저기 휘둘리는.
신조어 문제인데요. 신조어 완전 싹싹김치를 사용할 수 없는 사람은?
사 번 완전 싹싹 김치면 긍정적인 상황에서 쓰지 않을까.
사 번.
무슨 뜻 같은데?
좋다는 뜻?
김치를 간을 싹싹 잘했다? 그런 느낌이 들긴 했었거든요. 사 번 하겠습니다.
사 번. 부정적인 의미는 아닌 것 같은.
완전 싹싹 김치야.
아, 사 번이네. 사 번이네.
정답 사 번 선행기 호남제.
정답 사 번.
예.
정답 사 번. 완전 싹싹 김치는 완벽하게 해내거나 철저하게 처리했을 때 쓰는 신조어.
완전 싹싹 김치네. <laughs>
소감이 좀 어때요?
우유곽을 인지하고 살아가지 못했는데 확실하게 알게 됐어요.
많이 어렵네요.
우유곽 틀린 게 너무 기억에 남고요. 간단한 단어임에도 저희가 좀 뭔가 잘못 사용하고 있었던 때가 많지 않았나 해가지고 좋은 기회가 됐었던 것 같습니다.
너무 멍청했어요.
저는 다 맞췄는데 얘가 자꾸 진짜 좀 팔랑귀거든요?
재밌었어요. 기분 완전 싹싹 김치입니다. <laughs> 만드신 거 아니죠?
우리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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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조대 우리말 우리말 구조대.